나는 이리 행복한 줄 꿈에도 몰랐다.
이게 좀 지저분해가지고요. 밀면서 살짝 힘을 줘야 되는 건데
참말로 영양 손을 타놔서 고맙다. 아이고 누가 이
오랫동안 입원을 해 계셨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이 집을 굉장히 오래 방치를 했고, 결합식이라서 이렇게 떼주면 돼요. 음. 응착, 응착. 일 착밖에 못했고 <laughs> 그래, 메꿔라. 후, 하. 지금 거의 다 됐습니다. 굳어서 잘 안 섞여가지고 좀 엉망됐어요. 이 스파이크 신발 자국이 다, 다 남아가지고 이게 자동 수평 몰탈이지. 어제는 수동 수평 몰탈이었습니다. 어제는 진짜 수동이었습니다. 자, 붙이는 거는 자, 이, 이 일단 구멍 위치를 맞춰야 되니까.
어, 어.
아, 진짜 좀 난리 났. 내 마음이 찢어졌습니다. <laughs> 똑같이 힘든데. 아, 자, 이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법은 똑같아요. 자, 드디어 싱크대 문 딱 달아줄게요. 너무 예뻐졌죠? 이제 이렇게 거-, 밑에 걸레받이도 지금 할 겁니다. Let's go! Here we go! Go, go, go! 이게 <clears throat> 일단 안 휘어지는지 샥샥샥 타임 필요합니다. 후후. 다 되나 보자, 어디 한번 보자 하는 시간을 가져보는데요. 네. 아니나 다를까 안 되고요. 다시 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여기 할머니 이제 들어오실 때 허리가 안 좋으시니까 안전바를 이렇게 다 이렇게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쯤? 자, 시뮬레이션이 필요합니다. 딱 들어왔을 때 이쯤? 엄마! 이쯤 어때? 높이?
어, 괜찮은 것 같아.
딱 괜찮지?
어, 딱 괜찮아.
어. 자, 캡까지 끼워서. 오! 진짜 편한데 이거? 오, 좋았어. 됐어. 여기 이제 화장실 들어갈 때 할머니가 항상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도 안전바를 달았습니다.
지금 스위치도 누렇게 오래된 걸 뜯고 새 걸로 아주 귀엽고 예쁜 걸로 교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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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벽 선반을 달아줄 거기 때문에요. 레이저를 제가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삥 하면은 삥 하고 이제 딱 이 위치에다가 뚫어줄 건데 구멍을 세 개를 박아야 돼요. 구멍 세 개. 그래서 그거를 제가 이걸 혼자서 들고 체크를 할 수 없으니까 일단 수평계, 수평 맞는지 한번 체크할게요. 한번 더 더블 체크. 보시면은 오차가 거의 없다. 거의 수평이다 알 수 있고, 이 구멍 간격을 체크를 해가지고 <coughs> 점을 찍어서 구멍을 뚫어줄게요. 자, 구멍 가운데 쪽에 체크, 체크 포인트 해서 지금 간격이, 간격이요? 와, 아주 애매합니다. 삼십오 점 일? 여기를 딱 가운데 지점으로 제가 checking point 맞췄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간격이 삼십오 점 일오예요. 그래서 삼십오 점 일오 위치에다가 checking, checking point 해줄게요. 삼십오 점 일오, 오, yes! 그 다음에 이걸 돌려서 여기에서도 삼십오 점 일오가 가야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요, 어디냐? 과연 어디냐? 삼십오 점 일오는 여기다 라는 겁니다. 칼블럭을, 어여여! 아! 과연 수평에 잘 맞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소름! 여기 주방 전용 실리콘으로 여기 쫙 싸줄게요. 갑니다. 자, 한 번에 갑니다. 오! 잠깐만, 이거, 이게 엄청, 아, 아, 날 걸리적거리게 해. 아, 잠깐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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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지금 이 공간이 너무 넓어가지고 벽이 일정하지 않아서 제가 이렇게 이 뭐고 박스로 이렇게 해놨고, 여기다가 실리콘을 왕창 쏴요. 이렇게 왕창 쏜 다음에 헤라로 밀어줄 거거든요. 펴줄 거예요. 그런 방식으로 하는 방법밖에 없답니다. 들어가. 애초에도 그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뿌린 다음에, 아, 짜준 다음에 이 헤라로 여기를 밀어요. 어? 좀 부족했죠? 원래, 에? 너무 힘을 많이 주면 이렇게 되고요. 살짝 힘을 줘야 되는 건데 살짝 힘을 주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런 데는 이렇게 헤라로 정리할 수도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사이에 틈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수성 실리콘으로 메꾼다, 메꿔볼게요. 네. 아, 이건 색깔이 비슷하구나.
아니, 이것도 실리콘으로 제가 한 건데 색깔이 백색이라고 했는데 약간 회색이어서 좀 놀랐거든요. 와, 이거 손 너무 아프다. 이렇게 쏘고 손을 한번 정리를 해주면 되거든요. 아, 그냥 이렇게 밀어주면 됩니다. 지금 이거를 페인트를 하니까 예뻐졌는데 지금 이게 살짝 좀, 좀 엔진 것 같아서 이거를 벗겨내고 좀 깔끔한 걸로 다시 붙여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벗겨보겠습니다. 샤라랑. 아, 이거 힘 많이 드네. 이게 한, 한 번에 벗겨야 돼요. 아니면 찢어지면 힘들기 때문에. 이야! 어! 아, 찢어지는구나. 아니야, 괜찮아. 이럴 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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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이렇게 되면 여기가, 아, 다시 하면 돼요. 네, 희망을 잃지 말아요. 다시 하면 된다. 그래서 같이, 아, 아, 왜 이러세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굉장히 빠르게 했으니까 금방 할 수 있을 거예요. 화이팅! 원래 있던 시트지를 벗겨버리고 이제 요런 굉장히 깔끔한 걸로 붙여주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비눗물, 비눗물을 이렇게 가득 뿌린 다음에 이렇게 뜯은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헤라로 밀면서 안에 있는 이 비눗물들을 빼줘. 빼주면서, 빼주면서 이렇게 닦으면서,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위에를 한번 닦아주면 굉장히 깔끔하게, 너무 쉽죠?
물이 작아, 물이 작다 얘도.
아, 물이 작아?
물이 충분히 뿌려야 되는데도
지금 아빠한테 혼났었거든요? 아, 이렇게 보면은, 자, 지금 굉장히 깔끔하게 잘 붙여졌죠? 이제 두 번째는 이동규 선생님께서 시범을 보여주겠습니다. 아, 일단 이렇게 이, 이물질을 씌워줍니까? 이걸 뿌려줄까요?
뿌리면 훨씬 더 좋지.
아, 엄청 많이 뿌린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머, 어머, 흘러내리는데. 오. 핵심은 많이 뿌리는 거네. 오, 확실히 다르네. 그럼 내가 여기 한 번 더 해볼게.
이게 이거 자체는 교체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근데 요 호스만 교체하는 건 엄청 간단해서 이게 이렇게 오래됐다면 바꾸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하면은 뽕 하고 빠지거든요. 그래서 봐봐요. 이것도 굉장히 오래되고 낡아가지고 brand new, 자, 새 걸로 깔끔한 걸로 해줄 건데요. 자, 이렇게 돌리면은 이런 거는 마지막에는 항상 이렇게 몽키 스패너로 이렇게 해주면은, 자, 테스트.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돌리면은 이런 느낌으로 훨씬 할머니 편할 것 같죠? 더 깔끔하고. 무장을 달아보자. 으아! 아, 잠깐만, 다시 해야 돼.
잡아준다니까.
다시 해야 돼. 어, 끼운 다음에 어. 이거를 엄마 살짝 잡아줘. 그럼 우리 살짝 열 건데 이걸 손으로 같이.
어, 그래, 잡아줄게. 어, 어.
아, 잘 안 돼. 어, 됐다. 여기 위에 이렇게 가릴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붙일 거야?
어, 붙일 건데 엄마 더 올라가야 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붙이는 거야?
다 올라가 버려. 오케이. 자석으로 이제 뿅뿅뿅 되는 아주 귀여운 조리도구 세트를 샀습니다. 굉장히 괜찮죠? 아, 그리고 이 지금 이게 지금 갑자기 검은색이 핑 튀어나와서 좀 당황하셨죠? 당황하지 마세요. 이럴 때는 이렇게 예쁜 천으로 가리면 된다. 좀 검은 칙칙하잖아요? 이럴 때 이렇게 싹 가려주면은
오, 진영 예뻐.
예쁘지? 응. 일단 디퓨저를 여기다가 향기 폴폴 나게 올려주고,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는 이 좋아하거든요. 또 이런 되게 주방에 또 상큼한 포인트. 아, 포인트, 포인트 이렇게 딱 올려주면은 예쁘다. 이제 또 약간 크리스마스기도 해서 좀 크리스마스 무드 나는 또 조화 화병 세트를 사봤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또 너무 예쁘다. 이렇게 끝쪽에. 어때요? 예쁘다. 아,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게 진짜 귀여워. 이거를 빼고 이게 뭔 줄 알아요? 이게 디피가 아닙니다. 제가 또 샀습니다. 예쁜 냄비. 이렇게 샀는데 이거를 이제 뿅 이런 느낌. 자, 이렇게 세팅 완료. 할머니가 사실 집에 혼자 계셔가지고 요리를 잘 안 하시지만 그래도 예쁘라고 예쁘게 세팅해놨어요. 할머니 예쁜 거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자, 내리 사나. 좋았어. 아, 댕기가. 잠깐만요. 여기 위에다가 으아, 으아, 꽃피를 꽂아도. 자, 여기도 이렇게 하나 걸고, 자, 이쯤에 또 꽃핀을 꽂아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 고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걸어요. 그러면은 완성. 오, 예쁜데?
어때?
완전 크리스마스.
완전 예쁘다. 어, 좋아 좋아. 여기는 원래 요런 크다란 김치냉장고가 자리를 하고 있었는데요. 쓰지도 않고 이게 오래돼가지고 어차피 할머니가 안 쓰신다 해서 처분을 했고, 대신에 여기 신발장이 되게 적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부는 밖에 두셨는데 그럼 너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안쪽에 이렇게 신발장을 두 개를 했어요. 두 개를 해가지고 여기는 신발을 넣고 여기는 또 다른 수납 공간을 또 사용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 시계인데요. 할머니가 또 시계를 봐야 되기 때문에 시계를 여기 할머니 눈높이에 맞게 이렇게 딱 얹어놨고, 그리고 이게 불이 들어와요. 또 할머니가 밤에 화장실 가실 때도 이제 어둡지 않게 할 수 있는 그런 건데요. 저는 이게 코드가 있어가지고 건전지가 따로 필요 없는 줄 알았는데 제가 이걸 까먹고 못 사가지고요. 일단 다음에 불을 밝혀보는 걸로 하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게 이렇게 툭 튀어나왔으니까 굉장히 지저분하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바로 바로바로 요건데요. 이 달 항아리라 가지고 또 약간 약간 좀 고급진 약간 할머니 스타일로 준비를 했고, 이게 또 약간 이렇게 두꺼운, 사실 두꺼비지 가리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두께도 커버가 된다. 그래서 이렇게 세울 수 있다. 요런 약간 한지, 목재와 한지의 약간 요런 귀여운 포터블 램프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색깔도 다양하게 할 수 있고, 이게 좋죠. 그래서 약간 이렇게 하면 근데 이거 불 켰다가 껐다가 불편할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하나요? 이게 좀 지저분해가지고요. 이 전선도 지저분해서 이렇게 창문이 있는 척 하면서 커튼을 걸어주니까는 아주 깔끔합니다. 엄청 낡고 껐덕껐덕 거렸던 식탁은 버려버리고 이런 깔끔한 식탁을 준비했는데 이게 다리 쉐입이 진짜 예뻐요. 이런 느낌. 그리고 이 위에가 그냥 화이트가 아니라 자세히 보시면 이런 약간 어, 마블 대리석 느낌의 약간 고급진 이런 느낌이고 살짝 미색이라서 또 예쁘고, 의자도 제가 특별히 좀 굉장히 넓은 걸로, 이게 궁둥이가 이게 넓은 걸로 해서 할머니가 복신복신하게 앉을 수 있게, 이 등받이도 넓어가지고 이렇게 기대실 수 있게 이런 걸로 준비를 했는데, 이게 예쁜 게 회색에 약간 이런 아이보리 프레임이라서 또 예쁘고, 뭐가 묻으면 물티슈로 파바방 지울 수 있는 재질이라 또 특별히 제가 고심고심해서 골랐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크리스마스 무드에 맞게 요런 이걸 준비했는데 제가 이게 세트가 아니에요. 요렇게 이렇게 하면 이게 귀여울 것 같아서 이게 또 흔들리는 겁니다. 이게 진짜 불이 아니라 이게 조명이에요. 조명이라서 이게 봐봐요. 흔들려요. 신기하죠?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여기 마루가 싹 다 난리 났었잖아요. 새 마루로 강마루로 싹 깔았고 아주 귀여운 컬러로 이렇게 배치를 해줄 건데요. 저는 좀 이렇게 해서 해서 아유! 좀 더 가야 돼요. 이렇게 해서 아, 좀 더 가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설거지할 수 있게 약간 말차 올리브 약간 그런 예쁜 그린인데 여기다가 레드 포인트 이렇게 했고, 그다음에 이것도 제가 다 붙였습니다. 아, 이제 아 위에도 제가요 다 붙였습니다. 다 붙이고 여기 위에 너무 지저분해가지고요, 제가 이것도 다 포맥스 파넬 시트지 붙여가지고 가려줬고, 여기도 보시면은 사실 원래 여기 상부장이 있었는데 제거를 했다 보니까 여기가 지저분하게 돼 있었거든요. 이게 좀 가리기가 제일 힘들어서 이렇게 압축봉으로 커튼을 달았습니다. 굉장히 말끔하죠? 블라인드 달았고요. 싸라랑 요런 아주 예쁜 크림? 약간 베이지 한 방울 섞인 크림 같은 느낌으로 했고요. 여기도 아싸라랑 요런 느낌. 그리고 여기 이제 할머니가 앉아서 쉬실 수 있게, 그리고 이모들이 오면 또 앉아 있을 수 있게 이렇게 소파를 준비했는데 특별히 제가 좀 낮은 걸로 했어요. 그래서 할머니 다리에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쉬실 수 있게. 그리고 색깔도 약간 고급진 카멜색으로 했고, 그리고 또 청소 잘 할 수 있게 이렇게 가죽으로 했고, 귀여운 러그도 깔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또 쓰실 수 있게 이렇게 사이드 테이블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탄 했던 것도 아주 잘 굳었습니다. 음. 색깔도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거랑? 이 바닥이랑 이 바닥이랑 이, 아, 이 소파랑 색깔이 아주 그냥 찰떡궁합. 마루가 킥입니다. 바닥이 너무 예뻐졌죠? 주방 완전 변신했죠? 이 안전바도 하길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이것도 이거 할머니가 짚고 다니실 것 같아서 벽에다가 아예 흔들리지 않게 박아놨습니다. 전기도 깔끔하게 조명도 바꾸고 크리스마스 장식까지 완성! 아, 트리도 해놨습니다. 이것도 너무 귀엽죠? 이제 곧 할머니가 오실 시간이거든요. 마중 나가볼게요. 들어가 봅시다.
아이고, 누가 이 장난을 쳐놨네. <laughs>
<laughs> 완전 바뀌었죠, 할머니?
예쁜 장난을 쳐서 고마워요.
<laughs> 할머니 이거 봐요. 여기에 이 안전바가 있, 이거 손잡이 했어요, 할머니.
어.
이렇게 손잡이 하고.
아, 할머니 나 잡고 오라고.
네, 할머니 잡고.
아이고, 고마워라.
이 집이 이게 우리 집이 맞는 것이야.
예쁘지?
너무 좋다.
진짜 예쁘지?
남의 집에 들어오는 거 아이가, 그치?
엄마 이거 너무 남의 집 같지?
응.
너무 좋지?
마음에 드는 건 제쳐놔놓고 남의 집에 왔는 거 지금 간이 두근두근. 응.
할머니, 제가 여기 다 색깔을 이렇게 예쁘게 새로 했어요, 싱크대를.
예쁘게 해놨네, 색깔.
이쁘다.
색깔 하얀 거부터 얹어놨네.
맞죠? 맞죠? 그 위에는 또 하얀 걸로 해서 이렇게.
어.
아이고, 정말 머리가 영리해.
이렇게 집을 이쁘게 꾸며놨네.
아이고, 경란아, 그 이리 착한 딸, 머리 영리한 딸 어떻게 낳았어?
어?
아이고, 아, 어.
내가 어떻게 낳냐고? 어, 내가 엄마 엄마가 나를 예쁘게 낳아준 덕분으로 또 예쁘게 낳았잖아, 예쁜 딸을.
<laughs> 아이고, 눈물이 다 난다.
맞네, 진짜 눈물이 질끔 흘렀다.
<laughs>
아, 엄마 눈물 닦아야 하나 휴지 좀 갖고 와. 엄마 진짜 울고 있네, 엄마가.
그러네. 이것도 새 걸로 다 바꾸고.
아, 문도 뭐 새로 막 달아놨네.
네.
어, 그것도 새로 다.
이것도 제가 다 붙였어요.
어, 너무 이쁘게 잘했네.
벌벌 떨린다. 네가 뭘, 뭐 이리 잘했는가 못 했는가 지금 그래.
응.
엄마 이거 봐. 예쁘지?
그러면 안 되고.
화분도 있고 액자도 있고.
화분이랑 액자랑.
어.
엄마 장식, 장식, 예쁘게 장식.
어.
장식이 장식 뭔데?
어.
음.
신기한 거 알지? 이거는 진짜 불이 아니라 불인 척 하는 거. 이게 불이 아니거든요.
아, 아, 또 안 하네. 아, 또. 아, 또.
<laughs> 아, 할머니.
응?
또 여기에도 제가 손잡이를 하나 달았어요. 그래가지고 화장실 갈 때 딱 잡고.
엄마 화장실 갈 때.
아이, 군불지 주지 말라고 좋은 이 머리 썼네.
<laughs> 머리 썼죠.
잘했다, 야.
그래서 나올 때도 짚고 나가고 이렇게 하라고.
응, 잘했다.
네, 이게 튼튼하게 했으니까 이렇게
감사합니다.
응.
딱 기대면 돼요, 할머니.
오케이.
오케이.
뭐 이것도 다시 생겼네.
이거는
망무대 자꾸 돼 있다, 이것도.
어, 그것도 잡고 다니라고.
네, 맞아, 맞아, 맞아.
어.
응.
그리고 이건 하면 신발장 새로 샀어요.
어, 좋다.
신발장 열 개 없으면 옷이라도 벗어요, 이거.
<laughs> 자, 한번 가봅시다.
아따, 이 바닥이 안 미끌리고 참 좋는데, 내가 혼자 한번 걸어볼게.
아, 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잘해놨어, 참 좋아.
할머니 위해서 일부러 좀 좋은 걸로 골랐어요.
뭔지 봉자리 발로 이를 본 게 내 까그리하이 좋아. 매끌매끌 안 하고. 그리고 무늬가 있고.
이거 제가 크리스마스라서 트리를 샀어요, 또. 반짝반짝 예쁘죠?
아니, 이리 예쁜 걸 말로 샀네. 아이, 안아주고 안 뜨겁나? 안 뜨겁나?
아, 안 뜨거워, 엄마.
안 뜨거, 안 뜨거, 안 뜨거. 이거 불이 아니야, 진짜 불이.
안아주고 싶어?
<laughs>
진경이를 안아줘야지, 엄마.
아이, 이거,
트리를 안아.
우리 예쁜 진경이 안아줘.
내가 안아줬다 이거 이 머리를 안아.
여기 보면은 이 줄이 있거든요.
응.
줄을 자, 할머니 잘 봐요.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 올라가고,
어, 아, 그 따님은 올라간다. 그래.
그리고 또 이렇게 밑으로 당기면은 내려가고.
내려온다. 응. 아유.
쉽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그래 하면 쉽죠? 이렇게 올리면 돼요.
고생했고 참말로 영양 손을 타놔서 고맙다.
응.
어, 마음에 든다. 고맙.
예쁘지?
저 좋아서 입이 벌어져서 고맙지도 않으려고. 이러려고 내가 막내 딸로 낳았다.
그랬나?
<laughs> 맞네.
같이 축하하자, 축하하자.
오, 이런 것도 샀어?
해가지고 수락.
어, 어, 엄마 일로 오세요.
오, 아빠 센스 있는데?
누가 이리 예쁘게 해가갔노?
아빠가 사왔어요.
남편이 아빠가 우리 남편이.
아이고 손 한번 잡아라.
엄마 막내 사위 최고지?
우리 사이 우리 마, 우리 사이 이리 착한 줄 꿈에도 몰랐네.
사이 사이 너무 고맙다.
엄마 알고 있었잖아, 우리 사이 좋은 거.
꿈에도 몰라.
엄마가 막내 사이 좋다 했잖아,
그래.
꿈에도
벌써부터.
좋다 했지 뭐.
몰랐다는데.
최고라고 자랑 많이 해놓고.
아이고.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수. 또 준비한.
난 이리 행복한 줄 꿈에도 몰랐다. 내가 이게 진짜로 이, 내가 자랑 삼아 하는 소리가 이만큼 행복하면 되지 더 이상 뭘 바래 내 그렇군다.
아, 그래?
아들 그러니까 우리 아들 딸 잘 키워놓고 아야 소리 안 하고 엄마 엄마 삼촌 잘 찾아오지 뭐 정말 이만하면 행복한 내가 참 내가 참 살맛 난다 일생다.
아, 음, 그래. 아,
자, 할머니 또, 또 살맛이 납니다, 이거 지금.
이는 무슨 살맛이고 용돈을 이만큼 일했으면 되지 무슨 용돈을 또 주노.
용돈. 아, 그래도 할머니 맛있는 거 사드시라고.
난 일로 갖다 돈을 주고 싶었는데
응, 그러면 주면 되지.
<laughs>
주라, 엄마.
어디 한입 내가 한오만 원 이어놨는 거 모르겠다.
아, 그래, 줘.
그래요?
어, 어.
내 가방 가봐라. 할머니 건강했어요. 하세요. 사랑해요. 손녀 진경이.
박수, 감사합니다.
자, 한번 열어보시오.
와, 봉투 열린다, 이제.
봉투는 없다. 맨주먹이다 맨주먹.
맨주먹에 뭐 들었는데?
어머, 돈 많은데, 할머니. <laughs>
엄마 진경이 주려고 준비했나?
난중 그 그 그 또 또 요 가만 있어봐라.
한 장만 줘도 돼요, 할머니. 너무 많은데?
아 여기 여기기다.
아, 여기도 있네.
응. 응.
아.
이거는 내 이거
할머니 잡비 비상금이다.
아, 이건 할머니 거고.
이것도 두 개가.
네.
두 개네. 돈이 뭐야? 안 줘, 안 주어, 돈을. 안 주고 싶나? 안 주고 싶은 거 아니야?
그러나 또 손이 덜덜 떨리고.
이게 제 거예요?
어.
감사해요, 할머니.
아유, 좋겠네. 엄마 케이크 먹어봐요.
제가 잘라드릴게요, 할머니. 할머니 맛있어요?
맛있다.
할머니 케이크 좋아한다더라.
그래?
응. 엄마 이거 많이 있는 거 놔두고 해필 그런 걸 먹는다고.
아무것도 안 까봤다 안 그래도.
이리 와. 아예. 그래 알았어. 이리 와. 아예.
할머니 다 드세요, 할머니. 또 사드릴게요.
맛있지 엄마?
나 이런 거 처음 봐봤거든.
뭘 엄마 진짜 그러지 마라. 생일 때마다 사줬는데 왜 이래. 엄마 자.
어쨌든지 마든지 여러 사람들이 다 잘 마음을 합쳐서 잘 하는데 우리 사이가 도와줘서 잘.
그럼.
아빠가 이상하게 손가락 얹은 것 같은데.
아, 효과를 억수 보고 있다 지금.
아, <laughs> 숟가락을 얹는데 계속.
딸 잘난 거 자체가 네가 아빠, 아빠, 아빠지.
아, 맞네. 아, 맞네, 맞네.
그래 이리 예쁜 딸도 낳아놨고
맞아.
행복한 응, 네.
행복한 가정입니다.
이 우리 예쁜 딸도 또, 또 아사같이 또.
아사.
아,
<laughs>